자, 지금 시작합니다. 자, 갑니다. 뚜둔. 여기 열렸습니다. 어? 아, 아직 다 안 열렸구나 이게. 어? 이거 몇 시? 23시간? 23시간? 와우. 가디언 레벨 좀 올릴게요. 그 대신 그거 할 동안 가디언 레벨 좀 올리겠습니다. 가조 후후후후후. 아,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아, 시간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고. 어떡해요. 가디언한테 업그레이드 돼서. 취소하면 어떻게 되냐? 아니, 취소하지 마. 취소하면 내가 괜히 날릴 수도 있어, 돈. 이거 하트 날릴 수도 있다고, 하트. 얼마나 귀하게 모였는데. 요것도 10,000개. 요거는 30,000개. 아니, 어쩌라는 거야. 아무튼 오늘은 그냥 이거 보여주기만 했어요. 뭐지? 스킵. 자, 돌아왔습니다. 요거는 못 깨, 아니, 못 깨고 있으니까 오늘은 요런 거? 안 깨죠? 봐봐라. 이게 진짜, 진짜 효과음이 엄청 좋아요. 뭔진 모르겠는데 효과음이 좋아요. 무슨 소리냐고요? 제가 지금 손으로 뭘 또르륵 하고 있는 겁니다. 이봐, 친구 와줬구나. 학교장에 가져다니면 바로 얹어줄게. 잘 부탁해. 자, 모두 최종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은 이원 모험가 승급 마지막 관 본 광장의 실망시키지 않도록 시작이다! 우! 야, 지 녀석도만 저기서 잠수 타고 있네. 개꿀이잖아, 쟤네들. 그렇게 생각하면 쟤네들은 개꿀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씨. 아니야요. 개꿀 아니네요.
Oh my god. 한 번만 살아나기. 이, 에, 에, 우, oh my god. 오! 독발사라. 어, 독 먹어라. 독 먹어라. 내가 쓸 수 있는 건 독 먹어봐라 밖에 없어. 독 먹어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바로 엄청 쏘고. 가고일. 각오야. 니 각오해. 이 자식. 이 자식. 가고일. 덤벼라. 아! 오. 가고일 때문에 피 날린 것 같아요. 아, 이 미친 녀석아. 급발진하면 어떡해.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우와! 우와! 미친놈. 어, 겁나 미쳤어. 독발사하고 튀어. 아! 불은 독에 탄다. 위에 용용용용용. 그냥 계속 가자. 아! 안 돼! <gasps> 이건 모양과 벽은 역시 누구 높구나. 이 상태로 될까 지금 이게? 오케이, 독발사하고 우선 튀고. 와, 피 3000짜리도 있어. 심지어 피 채워준 녀석까지. 이거 그냥 작동인데 지라고. 와, 망했다 이거. 피 채운 녀석 있으면 진짜 망한 겁니다 이거. 이거 그냥 피 채워주는 녀석. <gasps> 야, 뭐야? 지나갔는데 죽었냐? 야, 실화냐 이거? 야, 이 자식아. 너 그냥 죽어. 한 명 죽이고, 어, 걔가 문제야. 어, 그냥 독발사하고. 와우! 아, 얘네들이 서로 피를 채워주는구나. 어딜 죽어라, 그냥. 순수히 말할 때 죽어라. 와, 씨, 다시 피 채우는 거 봐. 이거 좀 어렵겠는데요.
아이씨. 이거 왜냐면 먼저 부상 이렇게 만들고. 야, 다시 피 채우는 것 봐. 전투크로. 야, 이 왜 얘한테 어그로 끌리냐? 이런 이상 얘를 죽인다. 아, 이거 먼저 없애야 되네, 얘를. 아, 알겠다. 아, 그거구나. 아, 여기는 근접만 통하네. 에헷. 피 많은 근접만 통하는군. 내가 그거 밑에 올랐거든. 아, 잡았습니다. 아이씨. 됐다. 근데 쟤네들은 왜 도망가, 저기에서? 야, 뭐야, 아니, 왜 근접이 안 통해? 피 많잖아. 피 많은데 왜 죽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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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바보 하급쟁이네. 아, 내가 바보 하급쟁이였더니. 아. 집중합니다. 집중. 집중입니다. 집중! 오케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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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피해. 우선 다 피해야 돼. 피하고, 오, 한번 쏴주시고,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가 아니네, 이건. 아, 진짜. 가만히 있을 기회를 안 주냐? 아, 겁나, 겁나. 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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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잔해! 아, 진짜 도망치기만 해. 도망치려고만 해야 되잖아. 아, 어! 맞췄네, 그래도. 그래도 맞췄네. 맞춘 게 어디야? 근데 가만히 있으면. 오, 오케이. 한 번 더 통했다. 오케이. 죽이고. 한 명 아웃. 아, 야, 뭐야! 야, 왜? 야! 아니. 강해져 오겠습니다.